자, 그러면 이제 먼저 제곱근, 그 다음에 이제 A의 제곱근이 뭔지, 뭐 4의 제곱근, 3의 제곱근, 숫자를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볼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걸 배우고 난 다음에는 제곱근 A가 뭔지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제곱근 A와 A의 제곱근이 무슨 차이가 있는지, 이렇게. 그 다음에 제곱근의 성질, 여기가 아주 중요해요. 여기 자리가 제곱근의 성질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공식이 두 개 있는데, 요거 공식을 두 개로 바탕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어떤 문제 형태, 문제 유형을 가지고 연습을 좀 많이 해볼 겁니다. 여기는. 그 다음 제곱근 대소 관계, 그림을 이용해 가지고, 자, 넓이와 길이의 관계를 이용해 가지고 요 제곱근의 대소 관계를 한번 알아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실수를 아직 우리 안 배웠죠. 이제 우리 유리수는 배웠어요. 중2 때, 그죠? 유리수는 뭐냐면 정수와 정수 아닌 수. 유리수. 그 다음 정수는 뭐냐면 양의 정수 0, 음의 정수 이렇게 나눠지는 거. 우리 먼저 다 알고 있었죠. 간단히 살펴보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는 여기 중2 때 배운 거예요. 요거는. 뭐냐면 유한소수, 순환소수, 그지? 유한소수와 순환소수. 그 다음에 이제 중3이 되면 뭘 배우냐면 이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라는 걸 배워요. 순환소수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통틀어서 이걸 무한소수라고 그래요. 무한소수. 요거는 이제 중2 때 배운 거, 그지? 여기는 뭐야? 중1 때 배운 내용, 요 중2 때 배운 내용이죠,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우리의 포인트는 바로 여기 무리수예요. 무리수. 바로 여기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게 뭐냐면 바로 무리수예요. 무리수. 그 무리수의 정의는 두 개예요. 이렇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도 이제 무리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유리수가 아닌 거, 그지? 유리수가 아니면 다 무리수다라는 거, 그지? 이런 거를 배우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수, 우리가 이제 유리수까지를 수직선상에 이렇게 나타내는 방법을 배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실수를 나타낸다는 것은 뭐냐면 무리수지, 무리수. 무리수를 수직선상에 나타내는 방법을 좀 배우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무리수를 수직선상에 루트 2와 대표적인 거 루트 5를 수직선상에 어떻게 나타내는지, 그 과정과 그 결론 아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수의 대소관계가 이렇게 되는데 왜 이렇게 되는지를 이제 한번 살펴봅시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계산인데 주로 계산은 뭐냐면 무리수의 계산이에요. 무리수. 자, 무리수의 계산은 우리가 기존의 계산이라면 이렇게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렇게 배운단 말이야. 근데 무리수의 계산은 이렇게 우리 이해를 돕기 위해서 곱셈을 먼저 배웁니다. 곱셈을 먼저 정확히 알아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곱셈에 대해서 배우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유리수의 나눗셈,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배워요. 나눗셈을 배우게 되고, 나눗셈에서의 핵심은 뭐냐면, 자, 무리수에서 아주 중요한 것은 바로 분모 유리화가 어떤 건지를 이렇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무리수의 덧셈, 그 다음에 무리수의 뺄셈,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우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분한 마음과 겸손한 마음으로 자, 집중해서 자, 본격적으로 자, 수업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러면 A의 제곱근, A의 제곱근. 여기가 아주 잘 틀리고 조금 처음에 이해하기 조금 어려운 자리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암기해야 될 부분도 있고. 예. 자, 그러면 첫 번째부터 한번 가봅시다. 첫 번째 뭐냐면 이 숫자를 예를 들어서 할게. 여기에 예를 들어서 4의 제곱근이다. 이렇게 제곱근. 4의 제곱근. 자, 4의 제곱근이다 그러면 이게 4의 제곱근의 먼저 정의를 알아야 되는데, 이 4의 제곱근이 뭐냐면, 요건 정의니까 뭐야? 정의니까 반드시 암기를 해야 돼요. 반드시 암기를 해야 되는데 뭐냐면, 자, 제곱하여 <clears throat> 4가 되는 수. 제곱하여 4가 되는 수. 자, 여기서 뭐냐면 근이라는 것은 우리가 중1 때 이제 중2 때 보면 그 방정식을 배워요. 1차 방정식, 이런 거 1차 방정식. 1차 방정식에서 그 x값을 구하는 거를 이제 근이라 그래요. 근. 또는 해라 그러죠. 한 번 좀 들어봤지? 근 또는 해라 그래요. 그래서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근이라는 말은 방정식의 어떤 근, 방정식의 해를 의미하는 거야. 방정식이야, 방정식. 자, 그래서 이 제곱하여 4가 되는 수야. 바로 요 수가 뭐냐면, 요 수가 바로 요 근인 거예요. 요 근, 요 근. 요게 바로 요 근인 거예요. 이렇게. 제곱하여 4가 되는 수야. 근데 그 수를 아직 뭔지 몰라. 이게 그 수를 아직 뭔지 모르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 수를 요렇게 자, x라고 가정을 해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제곱하여 4가 되는 x, 제곱하여 4가 되는 수는 뭐뭐가 있어요? 첫 번째 이렇게 질문하면 2라고 아주 쉽게 얘기를 해요. 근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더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 뭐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도 제곱을 하면 4가 돼요. 그죠? 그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거. 그러니까 제곱하여 4가 되는 수는 2와 마이너스 2. 그러니까 빨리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2가 있다는 거지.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렇게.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이제 이 문장을 기호로 나타내면 이런 말이지. 아하, 이 4의 제곱근이라는 게 뭐냐면 어떤 수를, 그지? 어떤 수를 제곱을 해가지고 어떤 수를 제곱해서 4가 된다는 말이구나. 이렇게. 어떤 수를 제곱해서 4가 되는 거네. 이렇게. 어떤 수를 제곱해서 4가 된다. 이렇게. 그러면 너를 제곱해가지고 4가 되는 수는 뭐냐면 여기 뭐야? 요 2를 제곱해도 뭐야? 2를 제곱해도 4가 되고 마이너스 2를 제곱해도 4가 되잖아. 그지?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게 만족하는 값이, 그지? 이게 뭐냐면 이렇게 나와요. X는 뭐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뭐냐면 바로 4의 제곱근이라는 거죠. 아, 4의 제곱근은 뭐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2구나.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또 나눠줄 수 있는데 뭐냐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2니까 이게 플러스 2 마이너스 2 두 개라는 의미잖아요. 그지? 그래서 여기서 뭐냐면 이렇게 요 플러스 마이너스 2는 뭐냐면 요거 이름은 요게 바로 요게 이름이 뭐라고? 이게 바로 4의 제곱근이야. 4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2야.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이게 4의 양의 제곱근이지. 4의 양의 제곱근. 4의 양의 제곱근은 뭐냐면 4의 양의 제곱근은 2가 되는 거야. 요 2가 뭐냐면 4의 양의 제곱근. 4의 양의 제곱근은 2가 되고. 그 다음에 뭐 4의 뭐야? 4의 음의 제곱근이지. 4의 자, 음의 제곱근. 4의 음의 제곱근은 <clears throat> 4의 음의 제곱근은 뭐냐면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4의 양의 제곱근은 2가 되는 거고 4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2가 된다까지 여기 정리를 해주면 좋겠다. 여기. 자, 그러면 다시 하나 더 해볼까요? <clears throat> 예를 들어가지고 0.0.04, 0.04, 아, 오케이, 0.04를 해봅시다. 0.04에 0.04의 자, 제곱근은 뭐냐? 이렇게 0.04의 제곱근을 한번 구해보자. 이렇게 거지. 그러면 자, 요거 이제 말로 하는 거는 한 번만 더 쓸까? 자, 이렇게 이 0.04는 뭐냐면 이거지. 왜냐면 제곱하여 0. 자, 04, 0.04가 되는 수. 0.04가 되는 수. 이렇게. 제곱하여 0.04가 되는 수. 이렇게. 자, 제곱해 0.04가 되는 수는 뭐냐면 이거지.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어떤 수를 제곱했더니 뭐가 되냐면 아하, 0.04가 된다. 이렇게 0.04가 된다. 이렇게 0.04. 자, 여기 있는 이 수를, 그지? 이 수를 뭔지 모르니까 x라고 봤다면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그랬을 때 여기서 이걸 제곱해가지고 0.04가 되는 거지. 그때 x 값은 뭐야? x 값은 이게 0.04가 되려면 뭘 했냐면 플러스 0.2, 그지? 플러스 0.2를 두 번 곱하든지 아니면 자, 마이너스 0.2를 두 번 곱하면 된다는 거지. 그리고 또 한 번만 더 할까? 여기에서 뭐냐면 여기에서 바로 0. 그지? 0.04, 0.04에, 자, 양의 제곱근이지. 0.04의 양의 제곱근. 0.04의 양의 제곱근은 뭐냐면 바로 0.2라는 거, 그지? 0.2.
자, 그 다음에 여기서 0.04에, 그지? 0.04에 음의 제곱근이지? 0.04에 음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 자, 음의 제곱근은 뭐냐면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가지고, 그지? 마이너스 0.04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마이너스 0.2가 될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0.2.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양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 요런 명칭이 처음에 수업할 때는 이제 새로운 정의가 많이 나오니까 요 명칭을 좀 잘 기억해야 돼, 그지? 자, 명칭을 기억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것도 한번 해볼까? 여기서, 세 번째. 예를 들어가지고, 0의 제곱근 하면서 0의 제곱근. 자, 0의 제곱근이다. 오케이. 0의 제곱근은 이제 이거 말대로 하면 어떻게 돼? 어떤 수를 제곱해서 0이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어떤 수를 제곱해서 0이 되는 경우, 요거는 간단하게 여기다 나타낼까? 자, 뭐냐면, 어떤 수를 제곱을 해가지고, 자, 0이 되는 것밖에 없지. 어떤 수를 제곱해서 0이 됐어. 어떤 수를 제곱해서 0이 됐어. 자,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서, 그러면 요 x는 뭐라는 거야? x는. 제곱해서 0 되는 경우는 0밖에 없잖아. 플러스 마이너스 0은 결론 0이니까, 그지? 아, 0밖에 없네. 이렇게 한 거지. 이런 게 있고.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도 하나 더 해볼까? 예를 들어서, 여기에, 마이너스가 나왔어요. 자, 마이너스 예를 들어서 16에, 마이너스 16의 제곱근. 자, 마이너스 16의 제곱근. 자, 마이너스 16의 제곱근은 이제 어떤 거냐면, 어떤 수를 제곱했더니, 그지? 자, 어떤 수를 제곱을 했더니 뭐가 나왔냐면, 마이너스 16이 나왔어. 마이너스 16이 나왔어. 자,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아, 우리가 알고 있듯이 어떤 수를 제곱을 하면 항상 무슨 값이 나오냐면 양수가 나와야 돼요. 근데 어떤 수를 제곱해서 음수가 나오는 경우는 지금 현재 우리가 요 과정에서는 없다라고 해야 돼요. 없다. 이제 고등 과정에 들어가면 이걸 이제 허수라는 걸 배우게 돼요. 허수라는 걸 배우게 되는데 지금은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이거는 없다라고 표현하면 돼요. 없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x는 없어. X는 없다. 그지? 네, x는 없다. 여기 만족하는 수는 없는 거지. 제곱해서 이렇게 음수가 나오는 경우는 없는 거야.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와서, 여기서 보면, 자, 이 4의 제곱근이지. 4의 제곱근이지. 이건 양수지. 요거 양수, 그지? 요거 양수. 그 다음 이제 0.04의 제곱근이지. 요거 양수야. 0.04지면 0보다 크잖아. 양수야. 그지? 그 다음에 0이 있어. 그 다음에 이제 음수가 있지. 이런 식으로 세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양수에, 이 A가 만약에, 그지? 요 A가 요런 경우는 양수지. A가 양수면 어떻게 돼? A가 양수의 값이 나오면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 뭐 해가지고 이 4의 제곱근은 뭐냐면 항상 A가 양수지. 이렇게 양수의 제곱근이지. 양수의 제곱근이 나오면 근의 개수가 몇 개가 나오냐면 이렇게 근의 개수가 두 개가 나와요. 근의 개수가 두 개가 나오더라는 거지. <clears throat> 근의 개수가 두 개. 이렇게 두 개.
여기도 뭐야? 네가 양수니까 뭐냐면 네가 양수니까 여기 근의 개수가 몇 개가 나오냐면 근의 개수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 근의 개수가 두 개. 그 다음에 0의 제곱근은 0 하나밖에 없으니까 0일 때의 근의 개수는 뭐냐면 한 개죠. 한 개, 그지? 한 개. 한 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음수가 나왔을 때 음수의 제곱근이지. 음수의 제곱근이 되면 이게 없다인데 이거 굳이 개수를 한다면 없다는 뭐냐면 0개지, 그지? 0개다, 이렇게. 개수는 0개. 근의 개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간혹 물어볼 때가 있단 말이에요. 좀 이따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지. 아, 지금 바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A 제곱근의 개수지, 그지? 좀 전에 뭐냐면 여기에 4의 제곱근 플러스 마이너스 2. 그러니까 양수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제곱근의 개수는 몇 개냐면 두 개가 나와. 두 개, 그지? 자, 0의 제곱근은 뭐야? 제곱해서 0이 되는 거. X 0 하나 있죠, 그지? 0의 제곱근은 뭐냐면 한 개, 이렇게. 한 개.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16의 제곱근. 마이너스 16의 제곱근은 뭐냐면, 그 제곱해가지고 음수가 나오는 경우는 없잖아, 그지? 없다. 그래서 A 제곱근의 개수는 몇 개냐면 이때는 0개다. 이렇게 되는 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제곱근의 기호를 한번 써보는데, 뭐냐면, 이렇게 된 거지. 좀 전에 여기서 4의 제곱근 그러니까 뭐야? 제곱해서 4가 되는 수는 어떻게 되냐면, 4예요. 아, 2예요. 마이너스 2예요. 이렇게 쉽게 했단 말이야. 자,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이런 게 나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첫 번째. <clears throat> 자, 3의 제곱근이다. 그래서 3의 제곱근. 자, 3의 제곱근. 자, 3의 제곱근은 뭐야? 어떤 수를 제곱을 해가지고, 자, 이것도 다시 또 연습해볼까? 자, 이게 뭐냐면, 자, 어떤 수를, 아까 요 말이 조금 맞긴 했다, 그지? 제곱하여, 이렇게 바로 하긴 하겠다. 자, 제곱하여 <clears throat> 3이 되는 수. 예? 제곱하여 3이 되는 수. 자, 제곱하여 3이 되는 수가 뭐냐면 바로 3의 제곱근이야. 그지? 그래서 여기 수가 있는데 요게 뭐냐면 요걸 구하는 거야. 그지? 요게. 그래서 지금 네가 얼마냐면 이제 이걸 x라고 놔보는 거야. 그지? 아, 이걸 x라고 놔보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한 거지. 아, 어떤 수를 자, 제곱을 해가지고 뭐가 되냐면 제곱을 해서 뭐가 되는 수냐면 3이 되는 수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다양한 수학자들이 감아봤는데 이 등호를 성립하는 x값이 존재하기는 존재하는데, 왜냐면 이제 함수라는 걸 우리가 아주, 아주 조금 미흡해서 바로 증명하기는 쉽진 않지만 이게 이제 존재한다는 거 알았어요. 존재하기는 존재하는데 아 이게 왜 뭘까 이렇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어떤 수가 하나 수를 하나 만들어낸 거예요. 약속으로 기호를 해가지고 기호를 써서 만들어낸 거예요. 수를. 참 대단해요. 사람들이 그런 수를 막 만들어냈어. 그래서 이제 발견한 게 뭐냐면 이게 이제 무리수라는 건데, 이렇게 약속을 했어. 이걸 어떻게 약속을 했냐면, 아, 어떤 수를 제곱을 해서 3이 된단 말이지. 그러면서 여기서 어떤 거냐면 근호라는 걸 사용해요. 근호. 근의 기호지. 근호, 짧게 얘기해서 이게 뭐냐면 제곱근의 기호를 좀 짧게 한 걸 근호라고 그래. 근호. 그러니까 제곱근의 기호지. 제곱근의 기호를 어떻게 표현했냐면 요렇게 생긴, 요렇게 해서 요렇게 생긴 걸 해가지고 요걸 뭐냐면 제곱근의 기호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가 있었어요. 제곱근의 기호를 이용해서. 근데 여기 요게 새롭게 창조한, 새롭게 나타난 기호야. 기호. 그래서 이제부터 어떻게 약속을 하기로 했냐면, 아, 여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너를 제곱을 하면, 아, 3이 된다라고 약속을 하자. 이게 약속이 된 거야. 이건 약속이야. 왜 그래? 라고 하면 안 되고, 이건 약속이니까 받아들여줘야 돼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 기호를 만들어가지고, 요런 기호가 있는 상태에서 제곱을 하면 3이 되는 거로 약속을 하자. 이렇게 된 거지. 자, 그래가지고 여기서 나온 게 뭐냐면 이거지. X에다가 뭘 했냐면 이렇게 된 거지. 여기 근호를 해가지고, 그지? 근호 3을 해가지고, 이걸 제곱근이라고 그래. 이걸 제곱근이라고 그래. 요 이름이, 정확히 하면, 자, 요거의 이름이 뭐냐면, 요거의 이름이 바로 제곱근의 기호인데 우리가 부를 때는 뭐라고 하냐면 그냥 제곱근이야. 제곱근. 요 이름이. 예, 그래서 요걸 제곱근, 이렇게, 제곱근, 이렇게, 제곱근, 이렇게. 이름은 제곱근이야. 그래서 이걸 읽을 때 어떻게 읽냐면 제곱근 3이다. 이렇게. 제곱근 3이다. 제곱근 3, 제곱근 3, 이렇게. 제곱근 3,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좀 이따 하겠지만 여기서 요 제곱근 A가 나왔지. 여기 봐. 여기 제곱근 A. 이거 뭐야? 그러면 좀 전에 했듯이, 이제 이걸 해보는 거야. 그러면 이게 제곱근 3을 제곱하면 3이 나온다? 그렇게 약속한 거니까 이게, 그지? 그렇게 약속을 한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은 거야. 마이너스를 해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어떻게 제곱하면 양수니까 마이너스 제곱근 3을 제곱해도 3이 나오겠네요. 마이너스 제곱근 3을 제곱해도 3이 나오는 거야. 그지? 그래서 뭐냐면 여기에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3의 제곱근은 뭡니까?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근 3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근 3 이렇게 한 거죠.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요런 얘기로도 해요. 여기 뭐냐면 요걸 루트라고 그래요. 루트. 루트. 이거 한글로 쓸게. 루트. 루트. 이렇게. 그러니까 루트 3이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한 번쯤 들어봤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처음 듣는 사람이 대부분이겠지. 만약에 이걸 처음 하고 있으면, 그지? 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근 3. 이렇게 한 거지. 3의 제곱근은 뭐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근 3.
그러니까 뭐야, 여기서 3의 제곱근은 뭐야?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근 3이야. 제곱근 3이란 뭐냐면 너를 읽기, 리딩이지, 리딩. 읽는 방법이야, 그지? 읽는 방법이 뭐냐면 제곱근 3이야. 읽는 방법이 제곱근 3이야. 리딩, 리딩. 읽는 방법이 제곱근 3이다. 이렇게 한 거지. 읽는 방법이 제곱근 3이다. 이렇게. 좀 구분되나? 자, 조금 더. 자, 그러면 연습해볼까? 자, 예를 들어가지고 한 개만 더 해봅시다. 여기에 예를 들어서 11의 제곱근이다. 이렇게. 11의 제곱근. 자, 11의 제곱근은 뭐냐면 어떤 수를, 그지? 자, 어떤 수를 제곱을 해가지고 뭐가 돼야 되냐면 11이 돼야 돼요. 어떤 수를 제곱을 해가지고 11이 되는 거란 말이야. 어떤 수를 제곱해서 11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어떤 수를 제곱해서 11이 되는 수는 우리가 언뜻 찾아보기에 정수나 유리수 범위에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이제 무리수 범위로 수가 확장이 된 거야, 이렇게. 그래서 뭐로 약속을 했냐면 이렇게 약속을 한 거야. 약속, 그지? 그래서 제곱근 11을 제곱을 해도 11이 된다고 약속을 한 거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제곱근 11을 제곱을 해도 11이 된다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바로 11에, 그지? 자, 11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근 3이다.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이 무리수 단원이 한 번 뚝 끝날 때까지는 가능하면 요거 용어를 쓰지 않는 게 좋아요. 요거 쓰지 말고, 요거 쓰지 말고, 요렇게 한자로 된 요 용어를 쓰는 것이 여러분들이 개념 이해를 하는데 더 좋고, 실제로 시험에는 이 루트라는 단어가 시험지에는 전혀 없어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요 제곱근이라는 요 기호를 읽을 때 제곱근이라고 읽어줘야 돼. 그래야 시험 문제를 풀 때 실수를 안 해. 그지? 다시. 자, 11의 제곱근은 뭐야? 11의 제곱근은 요 두 가지를 다 얘기하는 건데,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근 11이야. 그지? 제곱근 11. 그러니까 이제 요것도 한번 해볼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냐면, 3의 양의 제곱근. 자, 3의 양의 제곱근은 원래 어떻게 되냐면 이게 루트 3이에요. 루트 3. 그런데 여러분들 시험 문제를 풀려면 이걸 루트 3이라고 읽으면 편하긴 한데, 제곱근 좀 서먹서먹 하잖아요. 루트 3 읽으면 편하긴 한데 그렇게 하면 시험 문제 풀 때 실수하기 좋단 말이지. 요거의 이름이 뭐야? 요거의 이름이 뭐냐면 루트 3이 아니라 어떻게 우리는 하고 있냐면, 아, 제곱근 3이다가 요렇게 기억을 해야 실수를 좀 줄일 수 있어요. 그래서 뭐냐면 3의 양의 제곱근은, 그지? 3의 양의 제곱근은 제곱근 3이다. 이게 제곱근 3이다. 이렇게 읽어주는 거지. 이게.
하는 게 요것도 해볼까? 자, 3의, 자, 음의 제곱근이지. 3의 음의 제곱근. 3의 음의 제곱근이다. 3의 음의 제곱근. 3의 음의 제곱근은 어떻게 되냐면 말 그대로 요렇게 된 거지. 마이너스 제곱근 3이다. 그지? 마이너스 제곱근 3. 그지? 마이너스 제곱근. 요걸 읽을 때는 자, 마이너스 제곱근 3이다. 이게 요 제곱근 3이라 읽어줘야 되는 거. 그럼 이걸 11의 양의 제곱근은 제곱근 11. 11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제곱근 11. 뭐 이렇게 다 얘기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자, 제곱근하고 제곱근 A 요쪽 구분할 수 있겠지, 어느 정도. 자, 우리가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제곱근의 성질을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요걸 먼저 조금 던져놓는 건데 뭐냐면 먼저 했던 거지. 자, 4의 제곱근인데 4의 제곱근은 뭐냐면 이거였잖아. 어떤 수를 제곱해서 4가 되는 거니까 이게 뭐냐면 자, 어떤 수를 제곱을 해가지고 4가 되는 거다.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어떻게 계산했냐면 우리가 보자마자 이렇게 계산했죠. 이거를 이렇게 계산했단 말이야. 이걸 보자마자 여기서 알고 있었지. 뭐냐면 제곱해서 4가 되는 건 뭐냐면 2를 제곱하면 돼요. 그리고 빠뜨리면 안 되는 거 꼭 그걸 먼저 생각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자, 마이너스, 그지? 그래서 이걸 제곱해서 4가 되는 경우는 뭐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2가 있네. 이렇게 하는 거지. 플러스 마이너스 2가 있다. 이렇게. 그래서 제곱을 해서 4가 되는 경우는 2가 있고 마이너스 2가 있다. 이렇게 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이제 그랬는데 좀 전에 뭐야? 플러스 여기 3의 제곱근은 뭐야? 3의 제곱근을 하려니까 계산이 안 됐지. 그래서 나타난 게 뭐냐면 제곱근의 기호였단 말이야. 그러면 이걸 제곱근의 기호로 써보면 이걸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아, 어떤 수를 제곱해서 4가 되는 경우는 그리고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다는 거야. 뭐로 나타낼 수 있냐면 x는 자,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근 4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지. 좀 전에 뭐야? 이게 3의 제곱근은 뭐야? 제곱해서 3이 되는 수니까 어떤 수를 제곱하면 3이 되는 거였고 그걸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수의 범위에서 찾으려니까 안 돼가지고, 그지? 근호라는 걸 이용해서 뭘 만들었냐면 무리수라는 수의 범위를 만들어낸 거거든. 그러니까 그런 모양으로 만들어 본 거야, 그냥 이렇게. 아, 근호를 이용해서 나타낸 거지. 그러니까 이것도 답이 되는 거야. 아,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결론이 나왔냐면, 너와 너가 같다는 말이는 오케이. 너와 너 같은 거지. 왜냐면 너도 x값이고 너와 너 같아야 되는 거야. 어허, 이게 중요한 거야. 바로 여기 중요한 건데 뭐냐면 여기서 계산하다 보니까 뭐가 나오냐면 이 4, 이 제곱근 4하고, 그지? 이 제곱근 4하고 뭐냐면 2가 같다는 걸 알았어요. 이렇게. 여기 같다는 걸 알았어. 요게 중요해. 이제 요 정도까지. 그리고 난 다음에 좀 이따가 뭐냐면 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 배우게 될 거야. 아, 지금 이게 같다는 말이지? 이게 같다는 말이구나. 이렇게.
자, 그런 식으로 해보니까 9의 제곱근은 뭐냐면 이게 어떤 수를 제곱을 해가지고, 그지? 자, 어떤 수를 제곱을 해가지고 뭐가 되냐면 9가 되는 건데, 우리가 먼저 알듯이 플러스 마이너스 3이라고 그래도 돼요. 그죠? 자, 플러스 마이너스 3. 자, 그래서 너를 이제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거지. 아, x는 뭐냐면 이게 제곱해서 9가 되는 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이잖아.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지. 그런데 이것을 다시 뭐냐면 이 제곱근의 기호, 그지? 자, 제곱근의 기호를 이용해 가지고 제곱근의 기호를 이용해서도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거지. 자, 제곱근의 기호를 이용해서 나타내 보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X는 뭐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뭐냐면 제곱근 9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나타내냐면 바로 여기 있는 제곱근 9지. 이 제곱근 9가 뭐가 된다는 거 알았냐면 제곱근 9가 바로 3이 된다는 거 알았어. 이거는 다시 한번 써볼게. 이건 결론 뭐가 같냐면 3의 제곱이나 같다. 자, 이건 또 뭐가 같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의 제곱이라도 돼요. 이게 다 이게 결론 뭐냐면 이 9잖아. 이것도 9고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지? 이게. 그래서 네가 결론 뭐가 같다는 거 알았냐면 아, 3이라는 걸 같다는 거 알았다. 이게 이제 뭐 어디로 연결되냐면 이제 제곱근의 성질로 이제 연결이 될 겁니다.